안녕하세요. 봉사단 2기 단장을 맡고 있는 메가박스 커넥팅팀 임하정입니다.
2기 봉사단 부단장을 맡고 있는 JTBC 보도행정국 김상윤입니다. 반갑습니다.
반갑습니다.
처음 했던 봉사활동이 제천의 수해복구 현장 갔던 봉사활동을 시작으로 해서 뭐 농촌 현장에 가서 부족한 일손을 돕기도 하고, 그 다음에 배 이런 데도 갔었고, 겨울에는 연탄 나눔 봉사도 했었고, 제주도에 가서 연안 정화활동, 우리가 갖고 있는 인프라, 우리의 능력을 활용해서 우리가 더 잘할 수 있는 봉사활동이 뭐가 있을까, 그런 측면에서 봉사를 좀 기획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
수해복구, 일손 돕기. 작년에 봉사 단원은 아니었지만 참석하게 된 봉사활동 중에서는 연탄 봉사 활동이 좀 기억이 남는데요. 이유는 좀 창피하기도 했는데 서울에 그런 곳이 있는 줄 정말 몰랐어요. 근데 실제로 연탄을 아직까지 쓰는 곳이 있다는 거에 좀 놀랐고 그걸 몰랐던 자신이 좀 창피하기도 했고 정말 추운 날씨였음에도 불구하고 그때만큼 흘렸던 땀이 되게 값지게 느껴져서 작년 기억이 좀 남습니다.
지금 녹음 봉사랑 입력 봉사가 있어요. 그래서 이제 시각장애인 분들을 위해서 도서를 우리가 이제 녹음을 해주는 게 있고, 그 다음에 점자로 만들기 위한 그 입력 봉사 또 뭐 이런 것도 계획을 하고 있어서 앞으로 봉사는 좀 다각적으로 계속 추진을 해 나갈 것 같습니다.
네, 올해는 과장님께서 말씀해 주셨던 것처럼 정기적으로 저희가 특정 기관을 정해서 활동하는 것을 목표로 진행을 먼저 했고요. 환경 부분 또는 사회 부분 크게 두 가지 방향성을 기준으로 해서 조금 더 방향성을 정립해 가면서 활동을 준비하려고 하고 있습니다. 중앙그룹 봉사단 화이팅!
중앙그룹 봉사단 화이팅!